연습 과정 중에 멤버들과 재밌었던 에피소드 혹은 저희가 관전하면은 좋을 포인트들 알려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네, 체리입니다. 저희가 약간 아무래도 늦은 시간까지 연습하다 보니까 서로 예민해질 수 있는 것을 좀 방지하고 서로를 배려하기 위해서 이제 피드백을 날려주기 전에 모두 약간 자기야 라는 애칭을 부르기 시작했습니다. 그치만 저랑 하슬 언니랑 제일 많이 쓰는 것 같아요. <laughs> 자기야 여기 좀 서줄래? 약간 이런 거 있잖아요.
좀 풀려요.
좀 고쳐줘. 자기야 이거 좀 고쳐줘.
그게 풀려요? 좋다. 자기
아, 체리 자기야. 자기야 비하인드 알려달래요.
네, 자기야. 아, 자기야는 어떻게 하냐면 갑자기 이브 언니가 뭐 이렇게 해서 뭐 정하면 어떻냐, 우리 이제 뭐 그러니까 서로를 배려해가지고 약간 방지하기 위해서 정하면 어떻냐.
자기야.
그래서 그 후보가 되게 많았어요. 처음에가
처음에 사랑해였어.
응, 맞아, 사랑해. 사랑해.
근데 희진이가 다른 거 없냐 그랬다 그랬는데.
맞아. 사랑해 했다가 이제 갑자기 희진 언니인가 누가 갑자기 아 다른 거 없냐 말할 때 이래가지고 제가 아 그럼 자기야 어때요? 그랬더니 다들 이제 그 자기야에서 굉장히 좋다라는 의견이 나와가지고 그 다음부터 자기야라고 부르고 있고 저희 심지어 샵 선생님들도 자기야라는 소리를 굉장히 많이 쓰고 있어요.
전파가 됐어요.
네, 제가 알려드렸거든요. 굉장히 되게 예민하잖아요. 스케줄 많고 하면 잠도 못 자고 그러면 선생님들도 되게 당연히 당연하죠. 그래서 그때 제가 얘기했죠. 그럼 선생님들 자기야를 앞에다 붙이고 말하세요. 이랬더니 선생님들도 자기야 여기 좀 앉아볼래? 이렇게 하시는 거예요.
근데 진짜 웃겼던 게 있어. 현진이가 진짜 안 쓰는데 현지 쓰가 한 번도 못 봤는데 현진이가 우리 이제 그때 다 피곤한 상태에서 이제 쇼케이스 준비를 하는데 체리가 뭐 동선 여기서 뭐 이렇게 해줬으면 좋겠는 게 있었나 봐.
맞아.
근데 현진이가 우리 막 보통 장난 자기야 이렇게 해줘 막 이러는데 현진이가 진짜 심각하게 자기야 있잖아 여기서 손을 이렇게 해줬으면 좋겠어. 막
그러니까 우리는 자기야라 하잖아. 근데 그 현진 언니는 자기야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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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박또박 말해.
그냥 저도 아직까지 한 번도 말해본 적이 없어요.
자기야. 진짜.
그래서
나랑 체리만 해.
나도.
자기야 저녁 뭐 시키셨네요.
근데 체리 언니 나한테는 자기야라고 한 번도 안 해. 너 좀 이렇게 해줘.
자기야 나 말했잖아.
약간 이렇게 말하지. 언니 나는 자기야라고 안 불렀어.
내가 너 자기 많이 했어.
자기야 안 했어.
자기야.
자기야 오비분들이 저녁 뭐 시키셨네요. <laughs> 다 자기야 지금 오비분들 다 저희 자기야라고 보고 있어요.
자기야.
자기야.
자기야 오비 자기야.
자기야. 자기야.
자기야.
언니가 이렇게 갔다니까 Take That 할 때 이쪽으로 가야 되는데 반대쪽으로 갔어. 아 일단은 이거는 뭐 이미 지나간 일이니까.
자기야. 좀 이따 얘기해. 자기야.
지나간 일이니까 뭐 어쩔 수 없는데요. 어쨌든 제가 틀린 게 아니라 체리 언니가 틀린 거였어요. 자기야.
와, 이번.
추 자기야 이거 봤나요? 달페이스 많이 해 자기야. 고마워 자기야.
난 너무 그게 어색해.
자기야?
너 나한테 했었잖아 그때.
멤버들끼리 하는 게 그냥 웃겨가지고 계속 따라해.
자기야 메스 이러면서 <laughs> 내가 엄청 한참 생각하다 갑자기 자기야 메스로 해줘.
맞아.
에이, 자기야.
자기야.
저 요즘 자기야에 빠졌거든요.
근데 체리가 나한테만 쓰는 것 같아.
맞아요, 자기야.
이게 이제 멤버들끼리 무한한 상황이 오면은 자기야 약간 이러기로 했는데 체리한테 많이 막 했거든요, 장난.
서로 서로.
체리가 계속 나한테 자기야, 자기야.
자기야. 근데 또 이제 제가 원래 언니가 반말을 잘 못하는데 자기야를 하게 되면은 반말을 쓰게 되더라고요.
반말을
신기하게. 자기야는 자기야 아니야. 자기야. 자기야. 이렇게 좀 약간 무한한 상황이거나 아니면 내가 좀 예민했다 아니면 화가 났다 그럴 때 상대방한테 자기야 이렇게 시작하고 얘기하면 굉장히 상황이 프리하고 굉장히 굉장히 행복하게 흘러갈 거예요.
자기야 쓰면 안 되지.
그러니까 자기야. 그래서 내가 참고 있었지 뭐야 자기야.